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쌍용의 티볼리 1.6 VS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17년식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7만 킬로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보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및 안개등, 사이드 리피터까지 모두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현재 라이트 위쪽에 데이라이트까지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본네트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네트 도장면을 보시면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앞범퍼 도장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전면부에서 보았을 때도 앞범퍼 도장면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운전석 쪽 앞범퍼 도장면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 위쪽 앞펜다 도장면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휠 타이어도 거의 새 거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앞도어 도장면입니다. 앞도어 도장면 현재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이번에는 뒷도어 도장면입니다. 도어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주유구가 있는 뒷 펜다 도장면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 휠 타이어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네, 뒷범퍼 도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범퍼 도장면 현재 운전석부터 보조석 라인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 트렁크 도장면입니다. 트렁크 도장면 옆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흠집이나 스크래치가 전혀 보이지 않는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는 뒷텐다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흠집이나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 타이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보조석 도어 도장면입니다. 보조석 도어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현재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앞도어도 마찬가지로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엔 앞펜다 도장면입니다. 앞펜다 도장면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휠 타이어 또한 현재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이 차량의 전체적인 도장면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연식에 비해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현재 이 차량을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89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성능 기록부를 꼭 확인해 주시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